이제 진짜 출산 당일입니다. 내일 아침 일곱 시까지 병원을 가야 돼서 잠자리에 들었는데 잠이 과연 올까요? 약간 좀 시원섭섭한 마음이 있는 것 같아요. 뭔가 이렇게 임산부 막달이 너무 힘들고 무거우니까 빨리 방을 뺐으면 좋겠는 마음과 <laughs> 그리고 제가 일주일에 지금 한 삼 킬로그램가 쪘거든요.
방빼! 맞아. 슈똥이 됐어, 슈똥이.
맛있게 먹고 남편이랑 엄청 잘 놀러 다녀가지고 이게 매일매일 이어졌으면 하는 마음 반, 임산부 생활이 이제 끝난다는 거에 대한 시원함 삼분의 일, 그리고 이제 태동이나 이런 걸 못 느끼는 게 좀 아쉽다. 이게 삼분의 일.
음.
지금도 뱃속에서 꿈틀꿈틀 꼬물꼬물 거리는데 열두 시간 뒤면 얘가 세상에 나온다는 게 하나도 믿기지가 않아요. 나,
Daisy is coming.
근데 나는 좀 태동은 아프긴 했는데 그래도 태동은 좋았던 것 같아.
음. 음, 좋았던 것 같아. 꼬물꼬물이 아니었잖아, 막판에는.
나한테 뭔가 막판에는 거의 진짜 뚫고 나올 것 같았는데
거의 막 퍽, 퍽, 막 이런 느낌이었잖아.
막 갈비뼈까지 막, 막 올라오고 이랬는데 그래도 이렇게 뭔가 뱃속에서 움직이는 느낌이 이제 평생 못 느낄 거 아니야.
쭈악. 네, 잘할 수 있습니다, 슬기는.
잘하고 올게요. 떼지야, 곧 만나자.
곧 만나. 안녕. 내일 아침에 보자.
오빠 울어?
어, 아니요.
왜 울어?
왜?
애기 낳으러 갑니다.
Let it go.
잘했다.
저희 들어갈게요, 사모님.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뭐 챙기세요. 네.
슬기야, 화이팅! 슬기 안녕. 아. 네. 네. 아, 네. 아. <laughs> 아.
이 점 구구 킬로그램예요.
아, 네, 알겠습니다. 아이고야. 아. 나왔습니다. 돼지가 나왔습니다. 어떡하죠? 아, 그래요? 어, 조금이요. 얼굴도 좀 작은 것 같아요. 어, 그래도 실제로 보니까 좀 더 귀여워요. 실제로 보니까. 아, 그건 잘 모르겠는데. <laughs> 빨리 이제 슬기 보러 가야죠. 어. 그 처음에 딱 갔더니 에 하면서 한 오 초간 울더니 또 가만히 있더라고. 축하해요, 엄마, 아빠. 괜찮아, 괜찮아, 슬기야. 울지마, 울지마. 안 울어도 돼. 괜찮아. 무섭지?
진짜 무서워.
음, 맞아. 무서웠어. 근데 슬기도 건강하고 떼지도 건강하대.
더더더더. 팔도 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 진짜 그거는 막 추워서 플러스 너무 떨려가지고 진짜 진짜 처음 겪어보는 느낌이었어.
우리 유신님 보호자분
네네.
너무 힘들었어.
잠깐 나와 계세요. 사모님 볼게.
네.
아, 나 너무 아픈데.
화장실 아파요?
아,
갑, 아니 잤으면 좋겠는데 자꾸 일어나 너가. 내가 갑자기 또 눈을 뜰라 그래. 내가 슬기야 자, 평온하게 자 있어. 그러니까 내 사진 좀 보여줘 그러는 거야.
어. 아, 사진 보여달라고 또 처음이네.
어. 그 내가 어?
아, 이제 또 다른, 아, 응.
진짜 깼나? 사진 보여줬잖아. 그랬더니 눈을 개슴채 뜨더니 안 보인다는 거야. 보고 있는데.
아,
내가 떼지야. 그러니까 떼지, 떼지야?
웃기지 말라고.
떼지가 안 보여.
아, 나
<laughs> 떼지를 보고.
객관적으로 다른 애들이 조금 더 예쁘긴 한데
근데 약간 이렇게 애들이 있으면 약간 못생긴 축에 껴?
약간
어디가 제일 못생겼어? 얼굴?
여러모로 좀 약간 옆에 애기는 좀 예쁘더라.
얘 왜 옆에, 왜 옆에만 머리가 있어?
근데 몰라.
약간, 약간 정치?
실패한 박사님.
실험 실패한 박사님 아니야? 이거 봐, 머리. 아, 왜 이래? 아, 근데 나 웃기지 마.
Second meeting, 닥터 O.
잘 보고 와.
과연 부엉인지 떼진지.
아, 배 아파. 우리 부엉이 박사님 머리 좀 내려갔는지 좀 잘 보고 와.
송부박.
영 사진 많이 찍어 와, 영상이랑. 보고 왔어?
확실히 조금 더 귀여워지고 있어. 아, 확실히.
아, 진짜? 봐봐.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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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아니, 어때? 지, 봐봐, 봐봐.
아, 아, 더, 더 나아졌어.
아, 진짜?
와, 아, 다행이다.
근데 우리 닮았어? 박사님, 아직도 박사님이셔?
근데 닮은지는 모르겠어. 머리에 왁스를 바르신 것 같아.
실험을 계속 실패하셨어?
아, 실패했어. 그래서 중간에 표정. 아, 좀 더 귀여워졌어, 확실히. 확실히 귀여워졌어.
아, 좀 더 귀여워졌네.
어, 좀 더 뽀얘지면서 조금씩 실험에 성공하나 봐.
아, 근데 약간
박사님이 조금씩 원하시는 결과물이 나오고 있는 것 같아.
영상도 찍었어? 아니, 재밌네요.
네.
재밌게, 재밌게 웃기게 생겼네요.
보내드릴까요?
재밌게 잘 봤네요.
네.
아, 근데 여기 위에는 머리가 붙어있는데 왜 여기 위, 옆에만 날라다녀?
공기압 한번 더 줄까, 이제? 다시?
내려, 내려, 내려.
내려?
아니,
됐어? 진짜 고운 면이다.
이거 도배 풀 아니야?
거의 도배 풀 수준. 괜찮을까?
엄마, 감자 맛있다.
노래 좀 틀어줄게. 안 되는 거. 뭐야? 어떻게 느낌이 어디로 해야 되지? 예, 앉을까?
힘을 내, 힘을 내, 힘을 내, 힘을 내,
뱁새 보러.
힘을 내, 힘을 내.
뱁새야, 부엉이야?
부엉, 부엉새.
부엉새야? 부엉이 어떻게 생겼나 보러. 궁금해.
힘을 내, 힘을 내. 귀엽게 생겼지?
어머, 얘 머리 위에 좀 떨어졌다, 그치?
응.
진짜.
좀 감동이지. 그치? 귀엽지? 봐봐, 귀엽다니까. 실험에 성공하고 있어, 점점. 고생했어. 고생했어.
귀엽다.
어. 박사님이라고 안 할 거지?
드디어 알갱이가 있는 밥. 밥.
냠.
호박죽. 드디어 이거 뭐라 그러지?
야,
수액, 수액, 수액 바늘 뽑고 먹는.
스웩.
근데 진짜 주사통, 바늘통이 진짜 심했어요. 이제 좀 붓기 빠지겠다, 이제.
응.
와, 머리 감았다. 서비스가 좋으시네요. 와, 반찬이 점점 많아져요.
떡갈비인 것 같은데.
떡갈비?
와우.
오예.
그렇네.
아, 너무 개운해. 역시 사람은 씻어야 됩니다.
내가 항상 진짜.
배수?
요리한장.
행복.
아, 너 이거 좋아할 것 같아. 무화과 이거.
휘낭시 하나만 먹어야지. 이거 조그마니까. 저는 과일을 딸기 한 팩을 다 먹고, 그 다음에 우리 뭐지? 포도? 샤인머스켓을 반 개나 먹었지만 또 먹고요. 한 시간 뒤에는 저녁 시간입니다.
그럼
불편해. 가고 싶어. 남편이 갑자기 닭강정을 사왔어요. 간호사님이 보고 웃으셨답니다. 그리고 마지막 공차.
마지막에 할 수 있을 것인가?
할 수 있을 것 같아?
못할 것 같은데?
자신감 북돋아 줄 수 있겠어?
자신감을 할 수 있다. 넌 강한 엄마야.
아, 나 못할 것 같아.
해. 아, 뭘, 뭘 일 초 만에 포기해. 할 수 있어. 포기 너는.
눈 떴어요. 눈 떴어? 때리 눈 떴어? 지금 처음에는 그러니까 막 선생님 애기를 주시는데 그냥 처음부터 어, 어거지로 약간 여기 물린 거야.
응, 응, 응.
그래서 처음에는 막 애가 막 어리둥절해서 그냥 물어서 약간 막 싫은 것 같아. 그래서 내가 막 들이댔어.
어, 들이댔어.
뭐 막, 막 못되게 막, 막 애가 막 이렇게 하는데 막, 막, 막 가슴을 막 앞으로 막 했어. 그랬더니 애가 눈 떴어, 눈 떴어.
오, 아, 눈이 큰데?
눈 떴어.
아니, 나도 원래 컸다가 갑자기 여기가 이렇게 다치면서 작아진 것 같던데?
맞아. 아니, 갑자기 왜? 아, 완전 단단해. 아, 참소리가.
아니 근데 나는 별로 이렇게 기대를 안 한 게 유튜브 보면은 남편들이 가슴 마사지를 해주는데 약간 임시방편인 경우가 많았단 말이야. 아, 좀 나아지기는 했어요 이렇게 했는데 아까 오빠는 바로.
음, 그 정도? 난 바로 초유 짜잖아. 몸이랑 같이. 몸. 또 돌려서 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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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 안영미가 하는 것처럼 하는 거야. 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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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 이렇게.
근데 아까 아까 받았을 때 정말 전문 <laughs> 아, 아파.
아, 진짜. 초유가 나왔잖아.
전문가의 표정으로.
아, 내가 왜냐면 그 유튜브 이론과 내가 하는 게 되는 느낌이 들었어.
아, 배야.
아, 대박 사건. 어머머머.
이건 시간 어떻게 해?
오 분, 오 분.
내가
어?
아니 내가 내가 수동으로 체크해야 돼?
아, 내가 저,
와, 노란색이네.
고생했어, 여보. 아이고.
아유.
진짜 고생했다.
아,
아이고, 진짜 엄마, 아이고.
떼지 너 건강해라.
진짜 건강해야 된다.
드디어 퇴원입니다. 혼자 일어난 거, 걷는 거 이틀 전이라면 하지 못했을 행동이지만 퇴원 날은 가능합니다. 제왕절개 이렇게 아프고 힘들다고 나만 몰랐던 건가요? 이렇게 써있어.
제발 핸드폰 좀 그만하세요. 제발.
편해?
아니, 근데 떨어지면 직사야, 직사. 이거. 커피 마시는데? 송태지 씨. 야, 얘 진짜 예쁘다.
진짜?
송태지. 놀랬어? 쳐다봐. 여가 데려와.
몰라.
The first Noel, the angels did say, was to certain poor shepherds in fields as they lay, in fields where they lay, keeping their sheep on a cold winter's night that was so deep. Noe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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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rn is the King of Israel. They looked up and saw a star shining in the east beyond them far, and to the earth it gave great light, and so.